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아, 오늘은 이 바닷가에 좀 경치가 좋아서 여기 뭐 저쪽 섬으로 탐사를 좀 왔다가, 야, 경치가 좀 너무 좋네요. 여기는 오륙도. 이제 오륙도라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물이 들어올 때는 다섯 개가 보이고요. 물이 빠지면 여섯 개가 보인다고 섬이. 그래가지고 오륙도. 이쪽에서 지금 세 개밖에 안 보이네요. 이쪽엔 방향이 저쪽으로 잡으면 좀 많이 보이는데요. 아, 저쪽에는 영도, 건너편은 저 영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경치가 참 좋으네요. 야, 저쪽에 이제 오륙도 지나서 날이 좋은 날에는 저기 대마도가 일본이 보인답니다. 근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아, 참 좋으네요. 여기가 저쪽에 이제 저 끝에 저기 저 지금 조금 보이는 저 먼데 저기는 이제 해운대가 되겠네요. 아, 경치가 참 좋으네요. 음. 아, 혼자 나 홀로 이렇게 와가지고 좀 보기가 좀 아깝네요, 여기가요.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왔다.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아우, 여기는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야, 여기는 좀 사시는 분들은 참 좋겠네요. 야, 저기 가서 저 방파제에 낚시도 좀 하고, 어, 야, 이쪽에는 많이들 사람들이 오네요, 지금은. 이쪽으로.
아마 있어요. 제가 집사람이 좀 오면은 이따가 이쪽에서 같이 저 게나 좀 잡아볼까 하네요. 저 방파제로 이따 올라는지 모르겠네요. 오게 되면은 같이 와서 게를 한번 같이 잡아봐야 되겠네요. 아, 멋있네요. 예, 예. 아, 상당히 좋네요. 경치가, 야, 아, 예, 저 한번 내려가 가지고 집사람이 오게 되면은 저쪽에 또 그 게가 그렇게 많이 나온다는데 어떻게 게를 해가지고 좀 한번 하룻밤 여기서 좀 텐트를 치고 잘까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이따 한번 뵙겠습니다. 아, 바닷가에 내려왔더니 아, 여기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건 뭐야? 이게 고동 그 따바고 이건 뭐야?
고동.
그거 크네 이거. 어, 어.
이거 고동 털고 있어.
어?
고동.
아, 그거 조심해라, 야. 큰일 나겠다, 엎어지면. 야, 이거 고동이 많네. 저기는 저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나.
저기 따개비도 있어.
따개비라 그래, 이걸 보고?
어.
어?
따개비, 따개비도 있다.
어디?
여기. 어, 이거 봐둬봐.
따개비가 어딨어?
여기 있어.
봐봐.
한 마리. 자기는 그거 안 보일걸, 지금?
따개비라 그래? 아,
어디 있냐면, 여기, 여기.
응. 봐봐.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어허. 응.
가만있어. 근데 이거 파, 이거 파도가 있어서 따면 떨어질지 모르는데. 아.
살짝 떼가지고 해야지.
아니, 떨어져서 절로 도망갔어. 손을 못 대니까.
아, 그건 안 돼.
알았어.
야, 그래도 여기 시원하네.
어디? 조금만.
어? 아는 집에 좀 어떻게 왔다가 오늘 그냥, 어?
어, 고동. 고동.
고동이야?
응. 응.
어, 그래.
와, 파도가 장난이 아니네.
아, 저가 조심해라, 야. 조심해. 여기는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고동이야.
어, 따봐.
라면 삶을 때 먹든지.
아,
삶아 먹어서 까먹어야 되겠다. 이거. 꽤 크네.
어?
응.
아이씨.
어.
자, 아, 조심해라, 야, 조심해.
어. 아, 파도가 왜 이렇게 쳐?
야, 또 저거 하면 큰일 난다. 산에도 못 간다. 또 내려가면. 어?
고동.
뭐가? 아, 봐, 봐, 봐. 아, 그거 맛있겠다, 야. 어?
우리 어려서 이런 거 잡아서 삶아 먹었어.
응. 아, 오늘 날씨가 여기가 그렇게 더웠는데 여긴 그래도 시원하네요. 저 통통배들은 저 어디 갔다 오는 건지. 이야, 멋있네. 아, 아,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일로 와, 일로.
왜?
일로 와. 이쪽, 저 위로 올라가라.
일로?
어, 어. 조심해, 조심해. 큰일 나겠다. 아이!
엄마.
이야.
어우, 따개비가 있는데 깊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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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고동, 아, 단단한 고동.
위험해, 위험해. 야, 위험해.
위로 안 빠져.
응. 응. 아, 여보, 여보.
어?
됐다, 야. 좀 많이 땄다. 이래, 이래 봐봐. 이래, 이렇게, 아니, 좀 들어보세요. 아이, 아이. 아, 저 정도면, 여보.
어?
됐다, 마. 한 소콜이 된다. 저기, 어?
응.
가서 먹자, 먹어.
응. 응.
야, 저 낚시꾼들은 저렇게 많이 왔네, 또. 아, 야, 먹자, 먹어. 아, 오늘은 이거 잡은 거 좀 요리도 좀 하고, 오늘 여기서 하룻밤 좀 쉬고 가야 되겠습니다. 산에서만 쉬었더니 우리 집사람이 또 저거 하네. 먹지 왜? 어? 야, 빨리 먹어라.
먹어.
박 여사가 다 먹네. 이거 엄청 좋아한단다. 여기 바닷가 사람들은. 그러니까 빨리빨리 먹어라, 야. 어? 다 먹을라 또. 음, 아, 맛있네. 음, 잡숴봐. 야, 박 여사는 저 필라사야. 바닷가 저거 저 봐라. 저 돌리는 거 봐라. 야, 완전만 프로다, 프로. 응? 야, 맛있네.
어, 뜨겁다, 야. 아유, 뜨거워.
음,
썰어만 맛있다. 쌉싸름해?
어, 오늘은, 여보, 그 박 여사 가야 될 텐데, 여보, 이게 사인승인데 또 여기서 주무시면 어떡하나.
응? 아, 뜨거워.
야, 가란 말을 할 수도 없고 알아듣겠지? 어? 여보, 어? 우리 집사람이 원래 좀
아, 뜨거워.
응, 응, 여기 식은 거야.
아, 뜨겁다, 야.
산에서만 자다가 또 여기서 이렇게 바닷가에서 오늘 하룻밤 이렇게 자고 가니까,
너무 잘 나온다.
아, 이거 잘 빠지네.
야, 멋있겠네.
이 사장님 좀 드리세요.
내가 이거 줄게.
응, 잡수. 아니야, 아니야, 잡수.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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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도 줘라. 고양이가 얘는, 어?
안 먹어, 고양이 개들은 이런 거.
김밥.
아이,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저놈은 저 뭐야, 저기. 아, 얘, 얘, 아, 여보, 여보.
응? 어딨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이놈의 새끼 고양이가 왜 여기 사나?
응, 아까부터 와서 그래.
뭐 좀, 뭐 먹을 거 좀 없나? 줘봐. 그거 먹나? 저, 줘봐요, 절로.
야, 야옹아.
응, 야, 먹어봐.
아이고, 저놈 또, 응?
맛있어? 음, 맛있다.
어, 어, 맛있어. 빨리빨리 먹어.
아, 이, 이 너무 잘 삶았다, 이거.
아유, 어, 김밥 하나 줘봐, 난.
이거 너무 잘 삶았대.
와, 삶았어? 와, 어, 저, 줘라, 저놈. 아이고, 또 왔네, 저.
야, 야옹이 줄까?
저놈은 엄마는 어디 있고 여기서 사나, 바닷가에서.
제가, 제가 한 개 줄까?
하나 줘봐.
야, 야옹아, 이거 먹어.
응.
먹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안 먹어.
저주도 뚱이나는데 안 주네.
안 먹어, 안 먹어.
해봤어. 가에, 과자 있잖아, 여보.
없어. 강아지들 다 줘서.
밥을 한 개 줘볼까?
응?
이거 밥 줘볼까?
응, 줘봐, 줘봐.
올갱, 올갱.
그거 줘봐, 먹나.
김밥 먹으라, 아가. 이거 먹어봐라. 그래.
먹어봐.
응, 먹어봐. 어?
그것도 안 먹네.
아, 여기서 사람이 많이 탔나 본데, 제가. 응?
뭐, 배가 땡땡해.
응, 짱짱해?
응, 자.
음, 알았어. 응, 먹지? 아유, 그만.
이거 너무 잘 빠진다, 그지?
맛있다, 응, 응.
서방이는 먼저 드려야지.
응, 응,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야, 까는 거.
응.
잘 나오네.
어.
아이고, 오늘 또 둘이서 이, 저, 외로운 바닷가에서 또 외로울 줄 알았지? 저 고양이가 저, 눈을 다친 거야?
없어?
뭐야, 저 옆에는 저놈.
네, 닥쳐.
모르겠어.
뭐.
음, 참. 그래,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여기서. 응?
뭐 잘 까지네.
야, 이거 사장님 좀 드리세요. 다 깐 거다.
아니, 내가 이제 까줄게. 먹어요, 먹어.
아니야. 아이고.
야, 야, 아유, 두르면 안 돼. 빨리 나가.
아가, 어.
얘 사람 좀 많이 탔는데.
사람 많이 탔어?
음.
응.
사람 있는데 무서워서 안 오거든.
아, 참. 우리 집 사람은 행복합니다. 산에 가야지. 가게 또 볼라, 또 바쁜 것도 있지만은 또, 응? 뭐 전국을 어제 며칠 돌아다니다가 또
잘 까진다.
너무 잘.
비가 와서 후퇴하고 또 바닷가로 오늘은 나와가지고, 음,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자, 임마. 잘 까진다.
응?
안 돼.
네.
어, 쟤 좀 먹는다.
먹어? 아유, 잘 먹네. 어이, 줘봐, 줘봐. 잘 먹네, 저놈. 어?
아니, 배가 불러, 근데.
음.
이 사람 저 사람이 먹을 거 줘가지고.
그래, 여러분도 이번 더위 잘 이겨나가시고, 예.
아유, 잘 먹네.
모두 건강하시고, 자, 여보.
내가 양호, 양호, 뭐야.
자, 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